네, 임베스트 정보보안기사 기출풀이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제 본 사이트는 이제 임베스트 정보보안기사 종합반 사이트이고요. 저희는 뭐 책 제공하고 필기 실기 다 합쳐서 16만원입니다. 예, 그리고 동영상도 뭐 엄청 많죠. 사실은 필기가 7일 내내 찍은 거니까, 그러니까 기출풀이 빼고 얘기해도, 예. 자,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시작하기 전에 얘기를 하면, 네이버 그 책 뒤에, 그죠? 책 뒤에 표지예요. 여기 네이버 카페 주소가 있습니다. 여기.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책 구매자랑 또 종합반 이렇게 그 들어올 수 있는 그 네이버 카페니까요. 여기 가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CPPG 기출 문제도 있고, 이제 가만히 보면 소프트웨어 보안 약점 진단은 뭐 PIA 문제도 이제 계속 늘라고 해요. 그리고 최근에 올린 것 중에 이 자료가 진짜 좋은 건데 사람들이 이제 이걸 인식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죠. 근데 정말 좋은 자료입니다. 이 자료는. 자, 그래서 카페에 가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본론으로 이제 보면 책 뒤에 있는 기출풀이 내용인 거죠. 자, 뭐 1에서부터 이렇게 있는데요. 일단은 제 1회 그 정보보안 기사라는 게 요게 그냥 순서 번호인 거죠. 그냥 순서 번호. 2022년 10월 달에, 그러면 얘가 아마 22회인가 그럴 거야. 22회, 21회, 그 다음에 요게 19회, 그죠? 이렇게 될 거고, 요 4회부터는 이제 저거죠. 키사에서 주관했던 거고, 요 위에 거는 이제 KCA가, 그죠? 이제 주관이 바뀐 거죠. 예, 그거에 대한 기출풀이를 할 겁니다. 자, 여기 이제 요게도 있네요. 그죠? 예, 여기 카페 주소가 쭉 한번 가보죠. 정보보안기사 필기 기출문제인 거고, 본 문제는 뭐 시험지를 기준으로 작성됐다. 그죠? 이거 제가 뭐 응시하고 복원한 건 아니고요. 1에서부터 3회까지 이제 시험지가 공개가 됩니다. 근데 지금 이제 22년도 빼고 21년도부터 그 역순으로 옛날 거로 하면 전부 다 제가 시험 보고 복원한 겁니다. 그때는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자, 한번 볼게요. 시스템 보안인데요. 이제 조금 느끼셔야 돼요. 시스템 보안에 개발 보안이 조금 많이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다음 중에서 이건 뭐냐면 경로 조작, 뭐 경로 조작 공격을 의미하는 거예요. 경로 조작 공격에 대해서 옳은 것은 뭐냐라고 이렇게 묻고 있어요. 그러면 이 경로 조작이라는 거는 우리가 여기 나와 있네요. 그죠? 여기 URL이 있죠. URL. 그러면 여기 이제 JSP, 그죠? JSP down.jsp라는 거를 이렇게 부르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 물음표, 요것도 그 보안기사 필기 기출문제예요. 물음표를 중심으로 오른쪽에 있는 거는 전달되는 데이터, 즉 파라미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down.jsp라는 게 이제 저거 같아요. 보니까 파일 다운로드 기능의 프로그램, 그냥 느낌상. 그리고 거기에 파일명을 주면 요걸 다운로드 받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다가 요 점점 슬래시라는 게 뭡니까? 상위 디렉토리로 올라가라. 그래서 이제 간단히 얘기하면 디렉토리에 이제 개념이 없으면, 개념이 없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런 거죠. 여기 림베스트라는 디렉토리가 있고 my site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상위 디렉토리로 올라가면 림베스트가 되겠죠. 림베스트에서 상위로 올라가면 C 드라이브가 되겠죠. 그래서 리눅스는 루트 슬래시로 표현합니다. 가장 상위에 있는 거. 윈도우는 C 드라이브. 이 C라는 영어 못 바꿔요. 윈도우는 D하고 F는 바꿔도 못 바꿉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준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경로 조작 문자 상위 상위 상위로 올라가서 etc 밑에 passwd, 이게 리눅스의 패스워드를 가지고 있는 파일이죠. 그죠? 아이디랑. 자, 그래서 그거를 다운로드 받겠다, 이런 거죠. 사실 뭐 이거 다운로드 받는다고 해서 뭐 해킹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왜? 섀도우 파일을 또 받아도 거기에 이제 패스워드가 있는데 그건 암호화된 패스워드잖아요. 그죠? 암호화된 패스워드를 갖고 사실은 뭐 크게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이걸 설사 받는다 하더라도. 자, 이제 한번 보죠. 옳은 것은 뭐냐? 공격자는 파일의 이름을 입력하는 응용 프로그램에 상위 디렉토리를 의미하는 문자를 사용하여 비공개 파일을 액세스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는 이런 게 있어요. 상위 디렉토리를 의미하는 문자열, 이게 뭐냐? 경로 조작 문자열입니다. 경로 조작, 조작 문자열. 경로예요로 이거 글자가 틀렸는데 경로 조작 문자열. 그러면 걔가 뭐가 되냐면 얘가 되는 거죠. 이런 게 점점 슬래시, 그러니까 점점 슬래시 점점 슬래시 이런 게 경로 조작 문자열이에요. 그래서 다운로드를 받는다. 자, 그런데 요거는 약간 1차원적인 공부고요. 이제 요거는 현재 뭐냐면 제가 이제 테스트용으로 이제 개발한 내용들인데요. 지금 여기에서는 아파치 톰캣이라는 게 깔려 있습니다. 자, 깔려 있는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 경로 조작 문자열을 아무리 써도 PC에서, 그러니까 클라이언트가 웹서버에 있는 데이터에 접근을 못하는 영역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여기에 보면 톰캣에 이 web inf라는 디렉토리가 있거든요. 요거는 요 밑에 있는 파일들은요, URL 그 주소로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예, 접근 불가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서버에서만 접근할 수 있는 영역이에요. 이렇게 이건 아파치 톰캣인데 이 어떤 이제 소프트웨어별로 이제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여기 그러니까 중요한 파일들은 요 디렉토리에다가 저장을 해놔야 되겠죠. 예, 그래서 그것도 같이, 이건 물론 이제 이거는 시험에 나온 적은 없어요. 자, 넘어가 볼게요.
운영체제를 설치할 때 파티션을 분할하는 이유가 아닌 것은, 파티션이라는 거는 지금 제 이 노트북에요, 실제 하드디스크는 한 개입니다. 한 개. 한 개인데 C 드라이브가 있고, 아, 여긴 파티션 안 돼 있군요. 그죠? 이건 USB니까. 그죠? 보통 이제 C와 D 두 개로 나눠서 보통 파티션을 하죠. 예, 일반적으로 이거는 각각 독립적으로 쓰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파일 시스템의 성능은 단일 파티션보다, 그죠, 낮아진다. 아닙니다. 보통 우리가 파티션을 쓸 때 어떻게 쓰냐면, 내가 이제 데스크탑 PC를 샀는데 C 드라이브가 있고 D 드라이브가 있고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D에다가 예를 들어서 1기가를 넣고, 이제 그냥 적게 얘기해 볼게요. 여기는 100기가를 넣어요. 그러면 C 드라이브에다가는 뭐를 두냐면 운영체제, 즉 윈도우즈에 관련된 프로그램을 깔고, D 드라이브에는 사용자가 쓰는 프로그램을 이렇게 깔아서 독립적으로 쓰려고 하는 거죠. 서로의 영향을 건들지 않고. 그래서 4번은 틀린 얘기가 되는 거고, 각각의 볼륨에서 발생되는 문제가 다른 볼륨으로 전이되는 걸 방지할 수 있다. 이건요, 완전히 파티션의 목적입니다. 예. 시스템 영역과 사용자 영역, 이거잖아요. OS 영역과 사용자 영역을 분리함으로써 백업도 용이하다. Set UID. Set UID가 뭡니까? 실행 시의 소유자, 그 파일의 소유자의 권한으로 실행되는 권한, 특수 권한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단일 파티션보다 안전하다. 맞죠? 이게 나눠져서 통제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답은 4번이 되는 거죠. 자, 넘어가 볼게요. 자, nmap. Nmap이라는 게 뭡니까? port scanning 도구 중에 하나인 거죠. 항상 한 문제씩은 나옵니다. 항상. 자, nmap의 명령어 옵션은 뭐냐? 그죠? 그러면 nmap에서 이렇게 마이너스 S 이렇게 주잖아요. 이건 scanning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예, scanning 하겠다. 그러면 U는 UDP, 예, C는 SYN, SYN이라는 게 뭐죠? 연결 요청, TCP 3-way handshaking에 P는 그냥 ping 때리는 거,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ping 때리는 거. T는 얘는 3-way handshaking을 완전히 한다. 연결을 확립한다. 연결 확립. 그런 의미예요. 자, 이제 한번 읽어볼게요. 방화벽이 존재하더라도 해당 서비스가 오픈되어 있는지 필터링 되어 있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사용되며, 다른 scanning보다 이게 이제 핵심이죠. 비밀스럽고. 그래서 port scanning에서 많이 나오는 건 뭐예요? stealth scanning이 많이 나오죠. 스텔스. 이 스텔스의 의미는 뭐냐? 로그를 기록하지 않는다. 여러분들이 이거 상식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로그라는 이런 말들은요, 애플리케이션 관점에서의 용어입니다. 애플리케이션 관점에서 로그라는 것. 그러면 애플리케이션이 로그를 기록할 때는 언제 한다? 연결이 돼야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연결을 영어로 하면 뭐가 됩니까? Established, 확립되었다. 그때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얘는 연결이 확립이 안 되면, 반대로 얘기하면 로그를 기록하지 않아요. 그게 바로 뭐예요? 이게 되는 거죠. SYN flooding, 예, SYN scan, SYN만 보낸다 이거죠. 얘는 원래 3-way handshaking이 SYN, SYN-ACK, ACK 이렇게 세 번 갈 때 요때가 연결이 확립되는 거죠. 근데 여기까지만 하는 게 SYN scanning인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건 제가 그냥 테스트한 걸 겁니다. nmap -s에 윈도우의 IP를 준 거예요. 윈도우의 IP를 줘서 해당 포트가 열려 있는지 이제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요거는 애플리케이션에서는 로그를 기록하지 않는다. 단 우리가 IDS라는 보안 솔루션, 아마 교재에 몇 번 나오죠. 이 여기에서는 잡힙니다. 여기는 이 stealth scanning 다 잡혀요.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무작위 대입 공격, brute force, 그냥 계속 넣어보는 거죠. 그냥 계속 패스워드를 넣어보는 겁니다. 사전 공격 등 사용자 패스워드 cracking. Crack이라는 말은 뭐죠? 패스워드를 공격하는 걸 다 crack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패스워드를. 이것도 보안기사에서 많이 나오는 문제죠. 시스템 보안에서. 자, 근데 이 cracking의 도구가 아닌 것은 뭐냐? 그러면 요거 기출문제죠. 다. 그죠? 요거 기출문제예요. 그래서 John the Ripper가 대표적인 거죠. 패스워드 계속 넣어보는 거. 예, 그래서 나머지는 cracking 도구고, WinNuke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 청색폭탄이라고 하고 이제 부하 유발, 뭐 디도스 공격, 예, 그런 도구다 이거죠. 그래서 4번, 그죠? 요거는 자, 넘어가 볼게요. 보안기사는 이런 식입니다. 사실 정보보호 일반의 과목이 시스템 보안에 나오고, 그러니까 약간 섞여요. 섞여 있습니다. 접근 통제 모델 중, 왜냐면 이건 시험지를 기준으로 그냥 복원한 거기 때문에 복원이 아니죠. 그냥 똑같이 찍은 거죠. 사실 정보통신 모델 중 주체나 그들이 소속되어 있는 그룹의, 그죠? 아이디를 근거해서 객체에 대한 접근을 통제하는 방식은 뭐냐라고 그랬는데, 자, 어떤 아이디를 근거해서, 사용자의 아이디를 근거해서 접근 통제하는 게 내 거 내가 할 거야. 그죠? 자율적 접근 통제, 다른 말로 신분 기반 접근 통제 DAC가 되는 거고, admin이라는 관리자가 있어서 이 관리자에 의해서 접근 통제하는 거, 이걸 강제적 접근 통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거는 이제 제가 그 최근에 좀 쓰려고 만든 개발한 프로그램인데요. 지금 이렇게 로그인이 됐잖아요. 그러면 여기 보면 이제는 그 권한관리 화면이 있습니다. 자, 한번 봐볼게요. 자, 지금 보면은 이 테스트 3이라는 사용자의 권한을 내가 이렇게 딱딱딱 체크해서 줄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러면 권한 부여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권한이 부여가 돼요. 그럼 이 테스트 3이라는 사용자는 요 기능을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얘기는 지금 들어간 나, 요게 납니다. 관리자의 권한을 갖고 있는 거죠. 관리자가 권한 관리를 하죠. 이걸 뭐라고요? MAC라고 한다 이거죠. 이걸 MAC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어떤 권한의 묶음을 만들어서 부여하는 거, RBAC. 그래서 제일 많이 나오는 거는 시험에 RBAC가 제일 많이 나오죠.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 자, 파일 descriptor에 대한 설명으로 이제 틀린 것은 뭐냐라고 그랬는데, 파일 descriptor라는 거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냥 파일에 대한 정보, 그리고 descriptor의 번호가 있습니다. 0번이 입력, 1번이 출력, 2번이 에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이 있는 거죠. 우리 리눅스에서 아무 생각 없이 조회하는 명령 find root부터 조회해라. 이름으로 찾을 거야. test.php를 찾고 찾으면 화면에 찍어. 그리고 나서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E D V null. 이것도 보안기사 기출문제인데 요게 E라는 의미가 뭐냐면 에러입니다. 에러. 에러가 발생하면 요거 휴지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휴지통에 집어넣어라. 그래서 이 012가 리눅스만 쓰는 것도 아니고 윈도우만 쓰는 것도 아니고 모든 OS의 약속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돼 있다 알아두시고요. 자, 틀린 거래요. 사용자가 직접 관리함으로, 이거는 누가 관리한다? OS가 당연히 관리하는 거고 우리가 이 번호도 관여할 게 없다. 그죠? 파일을 관리하기 위한 필요한 정보를 보관한다. 일반적으로 보조기억장치, 보조기억장치라는 건 뭡니까? 디스크 얘기하는 거죠. 파일을 오픈할 때 주기억장치에 옮겨진다. 즉 메모리에 올라간다. 우리의 컴퓨터는 하드디스크에 있는 거를 메인 메모리에 올리고 메인 메모리에 있는 거를 CPU로 올라가서 처리되는 이 컴퓨터의 구조. 이거 참고 폰노이만 아키텍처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메모리를 통해서 CPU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정상적인 말이고 파일 제어 블록이라고도 한다. 그죠? 뭐 이건 용어니까요. 자, 넘어가 볼게요. 자, 무결성 검사 도구. 정말 많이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인 거죠. 자, 무결성 검사 도구라는 거는 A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게 변경이 됐다 안 됐다 이거를 판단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 이 무결성 검사 도구는 오히려 윈도우보다는 리눅스에서 이슈가 굉장히 많아요. 보통은 서버 같은 게 해킹을 당해서 어떤 바이러스가 딱 뜬 것 같아. 그럼 내가 이거 지우잖아요. 그럼 계속 뜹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프로그램 뭐 하나가 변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 무결성 검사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Triwire는 해시 값을 딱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스캐닝을 쫙 해서 해시 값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나서 그런 일이 있을 때 스캐닝을 다시 해서 변경된 파일을 찾을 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인 거고요. TCP wrapper 뭡니까? 서버 간 접근 통제. 이거 실무에서도 많이 써요. 서버 간 접근 통제.
접근 통제하는 프로그램. 자, 넘어갑니다. 다음 문장에서 이건 한 번은 항상 나오죠. 실기에서도 완전 주 문제 중에 하나죠. 다음 설명하는 것은 뭐냐? 자, 실시간 트래픽 분석, IP 네트워크 상의 패킷을 logging이라는 건 뭐예요? 로그 파일에 기록하고 가벼운 네트워크 침입 탐지 시스템, 딱 나오죠? Snort. 그죠? 네, Snort가 이 기능하는 거죠. 그러니까 네트워크에 날아다니는 어떤 단어를 딱 잡아서 아, 공격이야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 예, 그래서 뭐 간단히 얘기하면 뭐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이거 테스트 프로그램인데요. 이게 이제 패스워드가 테스트 1234입니다. 자, 그냥 한번 로그인 해볼게요. 1234가 아닌가? <laughs> 그죠? 1234. 그죠? 로그인이 안 되네요. 자, 그러면 테스트를 해놓고 내가 홑따옴표 지금 여기에서 요거를 치면서 하는 게 좋겠죠? 예, 눈에 안 보이니까 패스워드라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점 5와 1은 1 샵 복사하고 여기는 뭐 그냥 모르니까 아무거나 넣고 이렇게 넣은 거예요. 아까 그거. 자, 근데 로그인이 안 되네요. 이거는 이제 다른 기능의 문제인 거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상한 문자열, 이렇게 이상한 문자열을 잡아서 너 이거 이런 단어 그 네트워크에 날리면 너 공격이야. 그게 바로 뭐예요? Snort라는 프로그램인 거죠. 그리고 iptables는 리눅스 방화벽인 거고, Wireshark는 날아다니는 어떤 데이터, 패킷, 그죠? 패킷이라는 데이터를 잡아서 볼 수 있는 거, 그죠? Sniffing 도구라고 하는 거죠. 자, 넘어가 볼게요. 아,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사실은. 이거 보안기사에서도. 버퍼 오버플로우. 버퍼라는 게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여기가 넘치면 넘어가는 거죠. 그죠? 오버플로우의 대책이 아닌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첫 번째 ASLR. 이거 엄청 중요하죠. 이게 그 이름이 그 리눅스에서 그 제 교재에 있어요. Randomize. 교재 있습니다. 이거 필기 실기 다 기출문제예요. Randomize 다시 VA space. 리눅스의 설정값입니다. 이게 세 가지를 주는데 0, 1, 2 이렇게 줄 수가 있습니다. 이 randomize VA space라는 이 필드, 이게 뭐, 이 파일의 의미가 뭐냐면 프로그램이 시작될 때 메모리 내의 주소를 고정 주소로 할 거면 0입니다. 고정 주소. 1이라는 거는 스택이라는 공간이 있는데 스택이라는 메모리의 주소를 동적으로 하겠다. 2는 스택 플러스 힙이라는 메모리 공간도 동적으로 하겠다. 이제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엄청 중요한 거죠, 요거. 자, 그러니까 대책이 아닌 것은 이건 아닌 거죠. 그죠? 이건 대책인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stack guard, stack guard나 stack shield 이것도 중요해요. 아, 이거는 스택이라는 공간이 이렇게 메모리 내에 있는데, 그죠? 요거를 이제는 누군가 침범하면 이걸 인식하고 보호하는 거예요. 가드. 가드라는 게 보호 영역이잖아요. 보호 영역. 그죠? 그래서 얘도 되는 거고. 또 하나, non executable stack 이라는 건데, 여기 어떤 단어를 집어 넣었어요. 근데 그 단어는 실행 권한이 없다. 그러니까 단어가 들어갈 수는 있지만 프로그램을 집어넣은 다음에 실행할 수는 없게 만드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개는 엄청 중요한 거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게 이제 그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고, 소프트웨어 보안 약점 진단원 시험에서도 엄청 중요하다. 이건 엄청 중요합니다. 자, 다음 문장이 설명하는 storage는 뭐냐? 지금 이제 보안에서 가장 큰 이슈는 로그 파일입니다. 왜 그러냐면 공격자 어떤 공격의 대부분을 누가 했는지 판단을 잘 못해요. 그래서 이 로그 파일이 제일 중요하고, 어떤 행위를 하였는지 파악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로그의 위변조를 방지한다. 웜이죠, 웜. 이게 뭐예요? Write once. 기록은 한 번. Read many. 그러니까 한 번 기록하고 그 다음부터는 읽기만 한다. 아, 여기 있네. 그죠? 여기. 그러니까 그 대신 기업에서 이걸 쓰냐? 안 씁니다. 엄청 비싸거든. 사실은 안 써요. 그래서 로그를 다른 서버에 백업하는 형태로 뭐 이중화한다거나 그렇게 가는 거죠. 자, zero day. Zero day 하면 뭡니까? 패치하기 전에 취약점. 그죠? 패치하기 전에 취약점을 이용한 공격은 1번에 딱 보이네요. 그죠? 패치하기 전에 취약점 공격하는 거. Zero day attack이라고 얘기한다. 자, ICMP는 뭐 하는 거죠? 네트워크의 그 상태를, 에러 여부를 모니터링 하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프로그램이 뭐예요? 핑이죠, 핑. 그리고 핑 말고도 있죠. Trace route. 요거 기출문제예요. 요거 ICMP 사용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얘는 ICMP 패킷이 응답하지 못하도록 한대요. 아, 이거는 ICMP 패킷을 응답하지 못하도록. 이거 기출문제예요. 이거 완전히 똑같은 기출문제고요. 그러면 항상 제가 이거 팁을 드릴게요. 리눅스에서 이렇게 설정하는 값이 있죠. 0은 무조건 나쁜 거야. 1은 좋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0이면 무조건 나쁜 겁니다. 그러면 지금 ICMP echo, ICMP echo라는 게 뭐예요? 요청하는 거죠. ICMP echo request reply, 주고받고 주고받고잖아요. 그거를 무시한다. 모든 거를. 그러면 0은 무시하지 않는다. 1은 무시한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얘는 broadcast만을 차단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응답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니까. 그래서 1번, 얘는 broadcast, ICMP broadcast 다 막겠다. 자, 그런데 요거는 이렇게 이쁘게 아주 그냥 그 시험에 나왔는데요. 예전의 문제는 요 영어를 이렇게 바꿨습니다. 이렇게 broadcast ignore 이렇게 바꿔서, 그러면 이게 얼핏 보면 헷갈립니다. 이게 영어 단어가 뭐가 더 앞에 나와야 되는지. 예, 이거는 예전에 바뀌었어요. 그리고 얘는 실기도 가능하다. 그리고 요 4번이 중요한 게 뭐냐면 이 4번과 관련된 놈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보안기사 필기 실기 단골 기출문제 뭐죠? Smurfing이죠. Smurfing. 이 smurfing을 차단한다. Smurfing을 어떻게 차단해요? Direct broadcast를 막아서. Direct broadcast를 어떻게 막아요? 요거를 설정해서 이렇게 막는 거고, 그러면 이걸 설정하면 도대체 뭐가 다르냐? 자, 설정된 서버를 보면 됩니다. 자, 내가 ping을 때리는 건데 ping 따따따 naver.com. 자, 봐보세요. 안 가죠. 저는 인터넷이 되는 컴퓨터인데 안 갑니다. 응답이 안 오잖아요. 즉 ICMP가 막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아이고, 왜 안 끝나죠? 근데 안 막힌 데를 봐볼게요. 물론 이걸 막았다고 해서 보안이 우수하다 그건 아니에요. 예, 그건 관련 없어요. 이렇게 응답이 오죠. 이건 안 막힌 거죠. 그러니까 ICMP echo request reply로 주고받은 시간, 보낸 다음에 얼마나 걸렸는지 시간의 간격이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저기 옆에 있는 TTL은 뭐예요? 통과하는 라우터의 수인 거죠. 이것도 이제 시험에 나온 거예요. 자, Window Administrator 관리자죠. 계정의 마지막 변경 날짜를 확인하는 명령은 뭐냐? 이제 사용자에 대한 정보잖아요. 사용자. 그러면 이제 사실은 우리가 윈도우를 잘한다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보통 리눅스를 잘하고 생각보다 윈도우를 잘 못해요. Net user 이렇게 쓰면 윈도우의 사용자 정보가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net user의 관리자, 그죠? 관리자 계정을 이렇게 보면, 그럼 여기 계정 만료 날짜, 그죠? 이렇게 있고, 암호 만료 날짜, 암호를 바꿀 수 있는 날짜, 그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암호를 설정할 날짜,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오죠. 예, 그래서 요걸 묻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net user다 라는 거고, net share는 뭐예요? 이건 뭐 별로 중요하지도 않는데, 이게 초창기 보안기사에나 중요했죠. 공유 폴더 보는 거, 그죠? 이건 관련이 없는 거예요, 둘 다. 자, 쭉 이제 넘어가요. 자, 패스워드의 복잡성 설정을 위해서 OS별로 바르게, 이제 이 말의 의미는 사실은 우리가 OS별로 설정 파일을 정확하게 아는 거는 솔직히 좀 어렵습니다. 사실은. 근데 이거의 의미는, 주요 정보통신 상세 취약점 가이드, 그 가이드에서 문제를 자꾸 내고 있구나. 그죠? 취약점 점검 가이드에서 그 중에서 리눅스와 웹서버에 대해서 많이 냅니다. 일반적으로. 자, 그런데 올바르게 짝지은 거잖아요. 그러면 다행히 이거 틀린 걸 찾으라 그러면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죠. 이 말의 의미는요, 2022년부터 KCA로 시험기간이 바뀌면서요, 여러분들을 붙이려고 하는 시험이에요. 예, 다 올바른 걸 찾는 거잖아요. 그래서 PAM이라는 건 뭡니까? 인증 모듈인 거죠. 리눅스의 인증 모듈. 엄청 시험에 많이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시스템 OS에다가 이런 걸 설정할 수 있다. 이거 설정하는 것도 나왔습니다. 실기에서. 필기도 나왔고. 자, 다음은 웹서버의 로그래. 뭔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죠? 복잡한데, 지금 얘기하는 거, 이 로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정보는 뭐냐라고 되어 있어요. 뭐 시간 알 수 있네. 웹서버라는 것도 알 수 있고, 부르는 프로그램도 알 수 있네요. 그죠? 부르는 프로그램도. 자, 뭐 그냥 보았을 땐. 자, 그러면 이거 답이 뭐죠? 서버에서 전송한 데이터 크기를 알 수 있다. 데이터 크기 당연히 여기 어딘가 있는데, 요거는 200번은 응답 코드고, 요 뒤에 게 데이터 크기거든요. 요게 전송하는 데이터. 요건 메시지의 종류. 그럼 다른 거는 모르는 건가? 헤더를 포함한 크기를 알 수 있다. 이건 몰라요. 여기 없어. 지금 없습니다. IIS의 웹서버 로그다. 이거 아파치 웹서버 로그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IIS인지 아파치인지는 알 수는 없어. 근데 어떻게 알았냐? PHP 이거 보고요. 이 PHP는 IIS는 안 되거든요. IIS는 Internet Information Server는 ASP가 되는 거거든요. 자, 아무튼 클라이언트가 사용하는 웹브라우저 정보를 알 수 있다. 여기 있나요? 없어요. 근데 일반적인 로그에는 있습니다. 여기 없는 게 없는 것 뿐인 거지. 그래서 웹브라우저 정보는 여기 있네요. user agent 값, 그죠? user agent 값을 보면 나옵니다. 자, 쿠키의 속성 중 엄청 중요한 거죠. 예, 엄청 중요한 겁니다. 쿠키의 속성 중 set cookie의 응답 헤더에 설정하는 속성으로 클라이언트 웹브라우저에서 자바스크립트를 통해서 쿠키에 접속하는 걸 차단한다. HTTP only. 그죠? 엄청 중요한 거죠. 예. 그래서 요 네 개가 다 중요한 거예요. 사실상은. 근데 그 중에서 얘가 제일 중요한 건데, 우리가 그 자바스크립트라는 걸 코딩을 해서 document예요. document. 그죠? document cookie. 요거를 보면 뭐를 알 수 있습니까? 연결 정보, 세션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럼 이 세션 정보를 통해서 인증 없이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못 보게 HTTP only 속성을 줘야 된다. 자, 그 다음 이거는 이제는 보통 WAS에서나 웹서버에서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secure 옵션은 내가 세션에 접근할 때 반드시 SSL을 쓰는 경우에만 이렇게 접근할 수 있게 하는 거. 그래서 요 두 개는 여기 안 나와 있네요. 여기 있네요. 그죠? 보안약점 진단원에 100% 나오는 문제입니다. 100% 나오는. 예, 엄청 중요한 겁니다. 뭐 보안기사도 마찬가지고. 다음 블록 관리. 그죠? 블록은 그 저장하는 단위죠. 리눅스에서. 그죠? 예, 저장하는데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뭐냐? 링크라는 거는 어떤 그 루트가 있어요. 루트 밑에 홈이라는 디렉토리가 있고 홈 밑에 뭐가 있고 이렇게 갈 수 있죠. 이런 식으로. 그죠? 예, 그래서 단일 간접 링크, 뭐 2중, 3중 링크까지 가능하다. 근데 quotable 링크 이런 건 없다. 그죠? 이런 건 쭉 넘어가요. 자, 악성 코드를 구동하기 위해서 실행되는 registry는 뭐냐라고 그랬는데, 이제 어떤 이제는 프로그램 연결 정보가 있는 거죠. 이건 암기해야 됩니다. 사실은 이거는 우리 교재에 있으니까. 그래서 classes의 root다. 자, 쭉 넘어가죠.
자, 그 다음에 유닉스에서 실행 중인 프로세스별 CPU 점유율, CPU 얼마나 쓰는지, 메모리, 그 다음에 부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명령은 뭐냐? 자, df는 디스크에 대한 공간, 뭐 이런 거 보는 거고, iostat는 이거는 이제 유닉스에서, 리눅스에서는 없어요, 이 명령어가. 입출력 상태, 디스크 IO 이런 거 보는 거. netstat는 네트워크죠. 네트워크 연결 정보. top은 뭐 CPU, 메모리, 뭐 디스크, 떠 있는 프로세스 이거 다 보는 거죠. 그래 이렇게 나오는 거. 자, 그래서 top은 한 두세 번 나왔습니다, 필기에서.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총 122개의 프로그램이 실행 중이고 그 중에 한 개가 running CPU 안에 들어갔고 121개가 준비 큐에서 기다리고 있다. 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CPU의 사용률은 지금 시스템에서 유저가 0.3%, 시스템이 0.7% 쓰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앱의 SSL 연결 시에, 그죠? 연결 시에 CA 등록을 통한 중간자 공격을 방지하기 위해서 도입됐다. 이거는 이제 처음 나왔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SSL pinning이라고 한다. 요거는 요대로 알아두십시오. 한번 읽어볼게요. 자, SSL TLS 암호통신에서 사용되는 인증서를 최종 서버의 인증서로 조정하는 방식 HPKP라고 한다 이거죠. 그래서 SSL 사용 시에 공격자가 제공한 인증서를 기반으로 암호통신을 진행하는 중간자 공격에 대응할 수가 있다. 그죠? 요거 알아두십시오. 요거는 쭉 이제 자, 이렇게 하면은 뭐가 됩니까? 이제는 시스템 보안은 된 거죠. 자, 시스템 보안을 보면 과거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뭐 그러니까 시험의 범위가 조정이 되고 출제 기준이 조금 바뀌었다 한들 사실은 여기에 갑자기 뭐 DAC, MAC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죠? 지멋대로 냅니다. 지멋대로. 한 번도 안 그런 적이 없어요. 10년 넘게. 예, 제가 왜냐면 1회부터 다 시험을 봤기 때문에 알아요. 22년도만 못 봤어요. 22년도부터는 합격자가 못 보더라고요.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